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서 하트 액자 2 두 번째를 만들어 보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파랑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은 액자, 파란색, 흰색, 노란색 클레이, 하얀색 볼클레이. 지난 시간하고 마찬가지로 목공풀 아니면 접착제 있으시면 되고요. 나이프나 이쑤시개, 그 다음에 꾸미기 재료 없으시면 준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클레이로 작업해도 돼요. 자, 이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저희 하트 액자니까 하트부터 만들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파란색 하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따뜻한데 그래도 이 안에는 조금 차가운 것 같아서 좀 만져주세요. 이렇게 잘 체온이 좀 가면 조금 작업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늘려서 작업하기 편하시게 늘려주시고 말랑말랑 하실 때까지 좀 잡아주시면 좀 편하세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똑같이 하트도 크고 적고 작은 것을 20개에서 30개 정도 작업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조금 띄셔서 동글동글 공. 자, 공을 하시고 어떻게 했죠? 손가락 올리셔서 양쪽 옆에 하나, 두 개 정도. 그래서 뾰족해졌죠. 그 다음에 뾰족한 거 아랫부분 가서 나이프로 꼭 눌러서 왼쪽, 오른쪽 조금 잡으신 다음에 꼭 눌러서 자, 이렇게 모양 만들고 하트 하나. 자, 그 다음에 또 조금 작은 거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자, 조금 띄어서 동글동글 공. 그래서 똑같이 또 옆에 한쪽으로 하나, 두 번 정도. 모양 안 나면 한 번 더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이프로 꼭 눌러서 양쪽 틀고, 그 다음에 가운데 좀 살짝 눌러서 모양 잡아서 이렇게. 그래서 하트 두 개 꼭 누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좀 더 큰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양이 좀 더 많죠? 네. 그래서 얘도 똑같이 컨디셔닝 해주시고 똑같이 공. 자, 공 한 다음에 한쪽으로 살짝 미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꼭 눌러서 왼쪽 오른쪽 조금 틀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좀 누르고, 그래서 모양 이렇게 잡아서 하트 3개. 네. 그래서 색깔을 조금 여러 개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투톤으로 해볼게요. 흰색하고 파랑.
네, 그래서 약간 하늘색인데 흰색이 더 많아서 조금 연한 하늘색이 나올 거예요. 근데 나는 좀 더 진하고 싶다 그러면 파란색을 더 섞으셔도 되고요. 나는 좀 더 하늘색을 흐리게 하고 싶다 그러면 흰색을 더 섞으셔도 되고요. 어르신들이 원하는 색깔대로 조금 띄어서 자, 또 하늘색으로 해볼게요. 자, 동글동글 똑같이 공 하셔서 공이 좀 예쁘게 돼야 하트도 예쁘게 나와서, 네. 한쪽 끝에 살살살 작업하셔서 뾰족한 다음에 나이프나 이수지개로 꼭 눌러서 왼쪽 오른쪽 틀어서 약간 꼭 눌러세요. 그 다음에 위에 날카롭게 된 데는 조금 다듬어 주시고 하트 둘, 그 다음에 조금 더 작은 하트 해볼게요. 똑같이 동글동글 공해서 한쪽으로 뾰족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가운데 꼭 눌러서 좌우 꼭 눌러서 양쪽은 항상 손끝으로 좀 모양 만드시면 좀 더 예쁜 하트 되죠. 둘. 근데 좀 모양이 좀 찌그렀다 그러면 한 번 더 만지셔갖고 모양을 어르신들이 손이 많이 갈수록 예뻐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 동글동글 공해서 한쪽 싹 만든 다음에 가운데 나이프 만들어서 좌우 틀어주고 그다음에 꼭 눌러서 모양 좀 다듬어 주시고 두 개. 그 다음에 하얀색 좀 더 많이 섞어가지고 좀 더 연하게 아까 파랑을 조금 더 뺄게요. 아까보다는 파랑이 더 적거든요. 요 색깔보다 더 흐리게 좀 진하다 하면 흰색을 더 섞으셔도 돼요. 근데 비교해 드릴게요. 자, 보셨을 때 색깔이 좀 틀리죠? 네. 그래서 조금 더 연하고 싶으면 좀 흰색을 더 섞으셔도 되고요. 근데 너무 하얗면 흰색하고 또 구분 안 될까봐 이 정도로 해갖고 하트 작업을 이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뭉쳐놔도 색깔이 아마 틀리실 거예요. 1, 2, 3로 색깔이 틀리죠? 이제 하트 모양 만들어서 놓으면 좀 더 구분하기 쉬울 거예요. 자, 동글동글 공하셔서 약간 물방울 모양 만들고 그 다음에 가운데 꼭 눌러서 왼쪽 오른쪽 누르고 그 다음에 꼭 눌러서 모양 다듬어서 자, 색깔이 좀 틀리죠? 이렇게 놓을까요? 자, 좀 작은 거 해볼게요. 작게 똑같이 이렇게 눌러서 두 번 정도, 그 다음에 똑같이 하트 눌러서 좌우 모양 잡으시고 두 개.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작업할게요. 작업해서 한쪽 밀고 똑같이 잡고 왼쪽으로 조금 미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래서 모양을 잡으시고 아래도 뾰족하게 이렇게 모양 만드세요. 손으로 다 이렇게 모양 만드셔서 3개 정도 하고요. 흰색도 하나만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흰색을 섞어서 작업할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물방울이 너무 뾰족하면 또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 두 번 정도만 조금 뭉툭하게 그래서 꼭 눌러서 좌우 빼시고 그다음에 꼭 누르셔서 흰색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자, 공 똑같이 해서 자, 하트 모양 꼭 눌러서 좌우. 자, 이렇게 해서 하트 1, 2, 3, 4, 네 가지 색깔로 해서 진행했고요. 요거 이제 옆에 놔두고 말을 좀 말라라 하고 옆에 놔두시고 이제 액자 작업 먼저 해볼게요. 액자도 파란 하트 액자를 할 거라 하얀색에 파란 클레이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조금 넣는데 약간 노란빛도 조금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도 조금 섞을 거예요. 그래서 모자라면 더 해도 되니까 노란색도 항상 너무 진할 것 같다 하면 띄어내세요. 그리고 조금 해보시고 좀 흐린가? 그러면 더 첨부하세요. 근데 진하면은 첨부하면은 흰색을 섞어야 되니까 조금씩 그 다음 이제 이렇게 섞으세요. 그 다음에 나는 더 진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 이제 클레이 더 넣어서 작업하시면 돼요. 그래서 노란빛도 좀 보이고 흰빛도 좀 보이고, 근데 분명히 이거 갖고 좀 모자랄 것 같아요. 좀 진해서 흰색을 더 넣을게요. 자, 흰색을 앞뒤로 넣어서 저 클레이 작업할게요. 네, 다 섞지 마시고요. 그냥 슬슬슬 대충 흰색도 보이게 조금 띄어서 어떻게 했죠? 자, 먼저 얇게 펴서 이렇게 꼭 눌러서 꾹꾹 누르시라고 했죠? 근데 하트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막고, 막은 다음에 사진 들어갈 하트 모양은 막아주시면 클레이 작업하기가 좀 수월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꾹꾹 눌러서 조금 색깔이 파란빛이 좀 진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흰색 좀 더 섞으셔서 이렇게 막아가면서 기둥할 때는 제가 이렇게 길게 늘려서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막고 그 다음에 또 펴서 작업하실 때는 작업하기 편하시게 이렇게 자리 배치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냥 한쪽 방향으로 하지 마시고 작업하기 편하시게 돌려가면서 뒤로 나가는 거는 이렇게 다 잘라낼 거예요. 이렇게 땅땅 미시면 다 떨어져 나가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가지고 밀리는 부분 조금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끝에 항상 길게 작업해서 이렇게 올리셔서 기둥을 만드시면 돼요. 길게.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이렇게 눌러주면 삐져나오는 부분은 다 잘라줄 거예요.
아직 안 말라서 밀려요. 밀리는 거는 약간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서 손으로 조금씩 다시 마무리 하셔야 돼요. 굳지 않아서 밀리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손으로 이렇게 나무 안 보이게 살살살 미시면서 마무리 하시고요. 액자가 얼추 완성됐으니까 마무리해서 아래 나무 판자 안 보이게 조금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트 모양은 손가락 껴서 이렇게 삐져나가지 않게 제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막죠? 막으면서 테두리 같이 이렇게. 그리고 나무 안 보이게, 아직 안 말라서 밀리는 거니까 어르신들이 보셔가지고 여긴 나무가 보이네 그러면 손가락으로 클레이를 조금 조금씩 미세요. 살살. 그러면은 나무 다 안 보이게 메꿔집니다. 그래서 자, 이쪽에 허전해서 요번 액자도 꾸미기 재료로 작업을 하는데요. 꾸미기 재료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없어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이 상태로 마무리 하시는데 꾸미기 재료 없을 때는 요 끝을 조금 더 많이 다듬어 주세요. 근데 저는 이제 꾸미기 재료가 있어서 작업을 하려고 그래요. 자, 얘가 꾸미기 재료 하실 때는 어르신들은 다 마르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왜냐면 얘가 마르지 않고 하면은 수분이 있어서 그래서 덜 접착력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힘을 줘서 꾹꾹 눌러서 <laughs> 붙여볼게요. 그 다음에 아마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면 다시 접착제로 해서 다시 붙이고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하트 모양 액자 없으시면 다른 액자 테두리도 작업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르신 다음에 하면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저는 마르기 전이라 조금 떨어지는데, 떨어진 거는 이제 안 되시면 접착제 이용해서 붙이셔도 돼요. 하나가 빈, 하나만. 자, 여기 밀려서 붙일 때 접착제 이용해서 마르면은 좀 괜찮아지기 때문에 마르는 거 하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 이제 하트 붙여볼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죠? 어른들 원하시는 대로 클레이 첫 번째는 지금 클레이가 접착력이 있어서 잘 붙을 거예요. 그냥 원하시는데 툭툭 붙이세요. 그래서 만약에 잘 안 붙는다, 떨어진다, 먼저 말라서 떨어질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접착제 이용하셔서 딱 붙여주셔도 돼요. 그리고 아래부터 채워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똑바로 놓으셔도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 틀리게 놓으셔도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겹쳐서 놔도 좀 예쁘게 되죠. 좀 어른들 원하시는 대로 붙여. 모양이 좀 찌그러져서 그래서 이렇게 같아요. 아까 흰색 작업한 거 조금 마르면 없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됐나요? 예쁘게 잘 됐나? 한번 보세요, 어르신들. 자, 이 정도만 할까요? 서운하지 않게 어르신들 원하시는 자리에다가 네, 모양 잡아서, 자, 하얀색은 다 안 보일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파란색 하트 액자 만들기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